선수도 다시 한번 시도하네요. 네.
이번에는 풀어냈습니다.
지금 이 초구 득점도 두 선수가 똑같죠.
<laughs> 그렇죠.
네. 처음에 실패하고 두 번째는 지금 맞춰낸, 자, 뒤돌리기 공략. 어쩜 이렇게 비슷하게 경기가 진행이 되는지, 자, 저희 또 상당히 지금 재밌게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초구를 풀어냈고 이어지는 공격, 옆돌리기.
네, 아주 두꺼운 두께. 여기서 회전이죠? 네.
네, 좋습니다. 연속 득점으로 4세트를 출발하는 신정주.
두꺼운 두께로 빨간 공의 움직임을 최대한 많게 진행을 시켜놓고 마지막에 회전량으로 성공을 시킨 옆돌리기.
앞돌리기 대회전으로.
네, 얇은 두께 아래쪽으로도 득점이 됩니다.
네, 이렇게 연속 3점 성공합니다.
PBA가 해가 거듭이 될수록 사실 명승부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지잖아요.
네.
그 명승부 경기들을 보면 이제 계속해서 한 선수와의 이렇게 대결이 조금 만들어지는데, 제가 PBA 무대 최고의 명승부는 강동궁 선수와 사파타 선수.
네.
네. 정말 많은 결승전에서 두 선수가 맞붙었고요. 그 경기마다 정말 명승부가 나왔는데, 앞으로 레펜 선수와 신정주 선수 두 선수도 만약에 오늘 경기 치러지고 또 계속해서 만난다면 그런 경기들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지난 맞대결도 굉장한 명승부였습니다.
자, 키스 나지 않으면서, 자, 득점이, 네, 됐습니다.
네. 득점까지 성공입니다.
자, 신정 선수 꾸벅 인사를 했죠.
하이런. <laughs> 네.
지금 두께가 약간 두껍게 맞았기 때문에 이 키스 타이밍이 지금 거의 만들어졌는데 절묘하게 또 키스 나지 않고 득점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4세트는 첫 이닝부터 5점을 연속으로 몰아치고 있는 신정주 선수인데요.
자, 이 행운의 득점이 어떻게 이제 연결이 잘 될지. 아, 네, 됐군요.
행운의 득점 이후 또 연속 득점까지 이제 6대 0.
좀 마음이 약한 선수들은 행운의 득점 이후에 연결이 안 되고 어떻게 보면 그 행운의 득점으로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지만 신정주 선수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놓치네요.
이번에는 실패. 6점으로 첫 이닝 마무리했습니다.
네, 지금 같은 또 배치 놓치는 상황을 보면 너무 아쉬운 장면이고요.
네. 완벽하게 좀 치고 나갈 수 있었던 타이밍에서